노상원은 육사 수석한 사람입니다.
음.
수석 입학자예요.
네, 맞습니다.
어, 그다음에 모든 직위에 일 차 진급을 했고,
음.
어.
그 이 사람 직위만 봐도 청와대 경호처, 그다음에 저 육군 총장실, 어, 정보 학교장, 정보사령관
어, 승승장구했죠. 예.
음.
이런 자력 가진 군인 발견하기 쉽지 않습니다.
음.
더럽고 은밀하고 그러면서 저기 뭐냐 그 불법적인 이런 일을 전담하는 게 정규 조직보다는 비정규 또는 사법.
그, 그런 비정규 조직 만드는 것 자체가 위법이죠.
아 이건 범죄단체 결성이죠.
군내. 어, 범죄예요, 범죄. 범죄예요.
범죄단체 결성의 죄가를 우선 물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네.
정말 제가 인정하고 싶지도 않고 믿고 싶지도 않지만은 어쩔 수 없이 좀 그 개연성을 인정해야 되는 건 암살입니다. 암살. 어?
아, 주요 요인에 대한 암살.
암살도 상당히 가능성이 높았었.
암살.
블랙 요원이라고 할 때 이 사람들이 숙어나 사살이나 엔엘엘은 흔히 쓰는 용어 중에 하나 아닐까 싶은 부분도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이게 누구와 연락이 돼서 녹취록 속에 같은 얘기가 있는지. 근데 사실은 이런 의문이 제기된 만큼 이거는 어 소위 이제 사실 확인이 필요한 대목이죠.
네. 음.
예.
어디까지 근데 사실 확인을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긴 하겠습니다만.
아니 일단 본인이 지금 진술을 내놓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는 어떤 식으로든 이게 사실 확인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이제 그 과거에 왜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과정에서 다양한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음. 네.
근데 결국은 사실 확인돼 가지고선 그 탄핵이라든지 형사처벌에 이르는 과정에서 보면 또 사실이 아닌 부분도 있었으니까 우리가 이제 그 한 번의 그 경험을 어, 반면교사 삼아서, 근데 아무튼 정신세계가 수첩에 이걸 적었다라는 거는 누구로부터 받아 적었든 아니면 자기 생각이든 정신세계가 굉장히 위험할 수는 있다, 이렇게 볼 수는 있겠죠.
그것도 많이 있었죠. 네. 음. 네. 네, 우리 김종대 의원님은 이 노상원의 역할 어느 정도로 보십니까?
아니 그런데 전 언론 보도에 상당히 우려를 갖고 있어요.
예.
음.
지금 온통 무속주술로 그냥
음.
음,
아,
완전히 그거 가는데,
음,
그 본질이 아닌 것.
음,
예, 그 부분이 아무리 이상하다 할지라도 노상원은 육사 수석한 사람입니다.
예.
음.
수석 입학자예요.
네, 맞습니다.
어, 그다음에 모든 직위에 일 차 진급을 했고, 그 이 사람 직위만 봐도 청와대 경호처, 그다음에 저 육군 총장실, 어, 정보 학교장, 정보사령관
어. 어, 승승장구했죠. 예.
음.
이런 자력 가진 군인 발견하기 쉽지 않습니다.
음.
음.
성추행으로 해서 불명예 제대했다 그러지만은 공교롭게도 뭐 사각 끼고 뭐 무속이 낀 것처럼 하지만은 제가 보는 노상원은 프로 중에 프로입니다.
네.
음.
이 사람 절대 그렇게 만만한 사람 아니에요.
아.
그런데 자꾸 이제 어떤 기질적인, 우연적인 또는 무속과 같은 어떤 형이상학적인 이런 요인을 갖다가 언론에서 자주
네.
음.
보도하는 것도 오히려 이 사람 의도 같아, 내가 보기에는.
음, 아, 그런 내 생각들이 좀 들어요.
어, 절대 이걸 계속 반복해서 틀어주고 아기보살이 어떻고 안산보살이 어떻고 뭐
요새 보면.
네네.
뱀 먹인 닭이 어떻고 기사거리는 좋지, 기사거리는.
예.
아.
그러나 아, 그런데 그거는 부차적이에요.
자극적이니까. 예. 예.
설령 그런 요인이 있다 손 치더라도 내가 보는 노상원은 그게 아니에요.
예. 상당한 엘리트고.
어, 그리고 육사 사십일 기에 그래도 꽤 선두주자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 사람은 꿰뚫어보는 눈이 있고 자기 자력과 커리어가 있는 사람이라는 거.
음.
그리고 이 사람이 이제 그 저기 어, 나름대로 그 위험한 대목은 무속보다는 군에 한이 맺혀 있는 겁니다. 잘 나가던 내가 꺾인
음.
음.
거라고. 어, 다시 돌아가는 그 꿈을 꾸고 왔던 거예요.
네네네. 맞아요.
무속도 그런 수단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내가 청와대 갈 것 같은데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상담을 하기도 했었죠, 그때.
예.
요거 잘 되면
예.
그리고 이번에 이, 저기, 이 사람은 그렇게 해가지고 뭘 만들었느냐.
청와대로 간다.
불법 사설 범죄 단체를 조직한 겁니다. 그게 수사 이 단입니다.
수사이단. 네.
예, 이거는 절대 정규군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는 조직이고 더럽고 은밀하고 그러면서 저기 뭐냐 그 불법적인 이런 일을 전담하는 게 정규 조직보다는 비정규 또는 사법.
아, 네. 정보상. 음. 그, 그런 비정규 조직 만드는 것 자체가 위법이죠.
아, 이건 범죄단체
군내.
어, 범죄예요, 범죄.
결성이죠.
범죄예요.
범죄단체 결성의 죄를 우선 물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이런 어떤 그 기질들이 저기 그 군으로 끊임없이 그 다시 복귀하고자 하는 욕망이 김용현하고 맞아떨어졌어요.
음. 음. 네네네.
김용현도 군에 한이 맺힌 사람이에요.
음.
그 사람 사성장군 진급이 안 돼가지고 그때 국방장관 한민구를 골프장에서 만나가지고 그냥 쌍욕으로 막말을 했던 사람입니다.
아. 예. 김용현이?
예, 이거 육사 칠 년 선배한테.
아. 아, 그래요?
<laughs> 그런데 이게 육사 선후배들 사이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는 이야기예요.
어.
거기에다 김용군이라는 또 저 불명예 제대자가 또 껴 있습니다. 예비역 대령이.
아, 불명예 <laughs> 얘들 맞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일종의 어떤 그 천구백오십이 년에 부산 정치 파동 때 이승만이 형무소 죄수들 풀어가지고 미군 공격한 게 금정산 사건입니다.
네. 예. 예.
그걸 가지고 계엄을 선포한 거 아닙니까? 부산에서.
어.
그래가지고 야당 의원 오십 명 체포하고.
네.
그게 부산 정치 파동인데 제가 보기엔 비슷해, 스토리가. 이런 불만자들을 다 모아요. 모아가지고 은밀하게 그 활동하는 블랙 요원들하고 저기 그 합작으로 해서 범죄 단체를 결성합니다.
아. 네. 어.
그럼 여기서 얘기하는 범죄가 제가 보기에는 그 무인기보다는 일종의 사보타지에 가깝다고요.
음. 사보타지.
그게 뭐 예컨대 어떤 사회 혼란을 조성할 수 있는 분란전이라고 그러는데 군사 용어가 있습니다.
네. 네.
이게.
네네.
그게 이제 그 블랙 요원들이 이제 그 저기 저기 지령을 받아서 하는 어떤 소요 사태를 만들거나 또는 소요 사태를 흐트러뜨릴 수 있는 이런 류의 어떤 일들, 그다음에 체포, 그다음에 납치까지는 또 어 저기 다 드러난 것 같은데 정
아. 아. 예. 그러니까 블랙 요원들로 소요를 일으키고 그걸로 그걸 명분으로 비상계엄하고.
아 그렇죠. 계속 이어지는 거죠.
네.
또 한 가지는 정말 제가 인정하고 싶지도 않고 믿고 싶지도 않지만은 어쩔 수 없이 좀 그 개연성을 인정해야 되는 건 암살입니다. 암살. 어?
아, 주요 요인에 대한
암살도 상당히
암살.
암살이요.
가능성이 높았었다고 보고 계시는 거예요?
음.
그 협박을 받은 본인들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한동훈 대표 같은 경우.
아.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의 어떤 특수한 작전을 하는 범죄 단체를 결성했다. 그리고 장관이 그거를 밀어줬다.
음.
이렇게 되는데 이것은 너무 멀쩡한 머리에서 나온 거예요.
네.
음.
아.
단순히 주술이나 무속이 아니에요.
네. 네.
아, 그 미쳐서 한 게 아니고 아, 철저한 계획하에 이렇게 했었다.
예. 자기는 분명히 목적이 있는 사람이고
음.
음.
이걸 통해 가지고 새로 만들어진 세상에서 다시 권부에 진입하는 목표도 명확한 겁니다.
네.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망상이라 그러지만은 프로 중에 프로라고 이 사람은.
음. 그리고 이들이 다 같이 대통령과 함께 공통으로 제기하고 있는 문제 하나가 그 부정선거라는 거잖아요.
네.
음.